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만에 돌아온 긴급 속보입니다. 어제부터 도지코인이 너무나도 기분 좋은 상승을 기록 중인데 이 상황을 틈타 가짜뉴스가 돌고 있어서 이를 바로잡고자 이렇게 긴급 속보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금일은 오늘을 말합니다. 금요일이 아니에요. 금일 블록스트리트라는 소식지에서 도지코인 공급량 80% 소각, 재단 그레이트번을 제안했다는 엄청난 소식의 기사를 내놨습니다. 내용을 보면 커뮤니티에서 28일까지 8천억 개의 도지 소각 여부를 투표했고 현재 99.9%가 찬성이 된 상태라는 것과 이를 통해 희소성을 높여서 가격 상승을 노린다는 내용인데 제목에 도지코인, 본문에도 도지코인, 그리고 도지코인 재단 등 말 그대로 도지코인이 이렇게 80%를 소각한다는 식으로 기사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도지코인 지금 당장 몇만 원으로 상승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기사는 완전히 엉터리 기사입니다. 기사 본문에 캡처된 이미지만 봐도 이 소식은 도지코인이 아닌 도지코인과는 전혀 상관없는 도지체인 트윗임을 확인할 수 있고, 도지코인에는 관련 내용이 당연히 전혀 없고 도지체인에 동일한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기사를 도지코인과 도지체인의 구분조차도 못하는 기자가 작성을 했다는 것에 개인적으로 분노를 느끼며 해당 기사는 도지코인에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코인만랩은 정확하고 확실한 기사만을 전달해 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며 오늘의 긴급 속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